와, 나무가 햇살에 비쳐서 너무 예쁘다. 여기는 팔공산 가산산성입니다.
바꾸잖아. 큰애 걔 애로 하는데 애로만 있고 힘들지.
예쁘게 나올 때까지.
아니 예쁘게 생겨 예쁘게 나오지.
<laughs>
이만하면 됐다.
그거는 성재가 아버지한테 따져야지.
그래. 어떻게 그게
얘들은 왜 된 거야? 그래서 막.
그래.
그 부모님 유전자는 그런데
근데 형님 말로는 형
목적지는 없어. 그냥 가다가 내려오고 싶으면 내려오면 돼. <laughs> 우리 좀 나와줘. <laughs> 좋다.
두번 찍어줄게.
아니야. <laughs> 우리가 얼굴이 비교돼야 좀 얼굴이 조금 보여.
세 명 다 안 들어가.
<laughs> 오케이. 색깔 예쁘다. 아, 지금은 그런 나이도 그만큼 됐는데 그런 성향은 아닐 거 아니야.
우리 누나도 가더라.
응.
우리 누나도 가니까 그냥 도시로 가야지 해외도 가니까 그냥 남들은 막 풍경 좋다고 막 하고 맨날 중국 같은 데 특히 막 크잖아요.
어. 응.
근데 누나는 하나도 안 좋더라. 맨날 보던 거 촌에서. <laughs> 단독신도 있어야 찍어줘요.
와, 진짜.
그거 말고 자기 찍고 있대.
<laughs>
<laughs> 어? 돌고 가는데 뭐 본인 찍고 본인 본인
그래, 막 돌고 하는데 나중에 보면 자기
아니, 얼굴 너무 커. <laughs> 아니다. 예쁜 자연을 찍는다.
집에 오고.
진짜 니 독사 있는데 안 무서웠나?
아, 나는 이미 지나왔다니까.
아,
아니 돌도 있고 뭐 나무로 때리 잡으면 되지.
와, 색깔이 정말 벌써부터
호수도 저번에 어디더라? 어제 우리
이쁘다, 이쁘다.
노란색 나온다.
호수 있고 그 어디였더라? 동부에 뭐 혼자 얼굴 단독.
아니야, 아니야.
우와 크다.
이러지
<laughs>
와, 그래.
말고. 이러지 말자, 제발.
또 예쁜 척 해봐.
땅만 나오게 찍네. 하면서 나무는 안
뭐야 하늘?
나무가 좀 나와.
나오고, 나무가 나오면 얼굴이 안 나오네.
아니야, 우리가 거꾸로 가야 되나?
아, 됐다. 좋겠다.
우리 둘이를 우리 찍자. 저 딴 데 찍는 거 아니야?
됐어.
됐어? 4.5km네.
여기가 동문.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1639년 9월에.
그래, 옆에.
아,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그래.
아, 그래도 이 자체를 못 들어오게 하셨군요.
그러면서 여기 자체를 못 들어오게 하는데 옆에 줄은 왜 쳐놨냐 이거지.
혼자 못하니까 이제 우리 믿고 있는 상황 같은데.
그치.
좀, 지름길이야.
근데 낙엽 밟는 소리는 되게 좋다.
그죠? 거기 더 폭신해.
딱 들어오는 거 아이가?
거기 조심해야 돼.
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좀 더 오고. <laughs> 얼굴 잠깐 머리카락 좀 예쁘게 딱.
머리카락 예쁘게?
머리카락은 예뻐.
어.
<laughs> 머리카락만 예뻐.
<laughs>
아, 좋다.
얼굴 노투자 좀 해야 되겠다.
와, 예쁘다. 정말 예쁘다. 낙엽 밟는 소리를 시몬 너는 아느냐?
이 소리도 녹음되지?
응.
나 이 낙엽 밟는 소리가 되게 좋다.
그래.
지금 찍은 거 보내줘.
오케이. 와. 이제 금세 내려가. 이렇게 폭신한 길 내려가면 끝인데 뭐. 이런 색도 예쁘네. 이런 색도 예쁘다. 마음의 자유를 얻어야 된다 하면서. 안 피해도 물지는 않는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아니, 싫어.
<laughs> 크게 놓고 좋네요, 왜요? 이래야지.
어.
우리 노는 거 옆에 보내야지.
이게 사진은 어떻게 하다가 잘못 망가질 수 있는데 동영상은 뭐 지 얼굴 다 나오는 것 같아.
응, 응. 그래.
조영대생 얼굴 원래 이렇게 크잖아. <laughs>
반대 찍자.
반대서?
아니. 와, 이제 다 왔어요.
밥으로 갈까? 4시에는 저 식당이 문 안
햇볕에 빛나는 숲이 너무 예뻐요. 와, 반짝반짝. 예쁘다. 좋다. 점심은 독림식당.
근데도 항상 현금 빼놨다가 현금 주고 하죠.
어. 아, 이거 꽃들다.
카페 예쁘다. 아, 꽃이 지금 국화가 막.
그래.
전에 아버지는 오빠한테 물려줬어요.
그럼 내가 우리 우사 임대해 줄게.
<laughs> 쫓겨나요.
왜? 돈 받고 임대해 주겠다 뜻.
와, 아, 수업도 하고, 와, 예쁘다.
지어지나?
찻잔 2개 사고 즐거운 하루를 마무리했다.